시간 함께 주님을 찬양하기 원합니다. 참 아름다워라 우리 주님의 세계는 함께 찬양합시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솔로몬의 옷보다 더 고운 백합함 주 찬송하는 돈 저 맑은 새소리 내 아버지의 지으신 그 솜씨 깊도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아침 해와 저녁 노을 밤하늘 빛난 별 망망한 바다와 넓푸른 봉우리 다 주 하나님 영광을 잘 드러내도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산에 부는 바람과 잔잔한 시냇물 그 소리 가운데 좋음성 들리니 주 하나님의 큰 뜻을 나 알 듯하도다. 그 소리 가운데 주 음성 들리니 주 하나님의 큰 뜻을 날 뜻하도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박희성입니다. 우리 새 곰돌이 아빠 박희성입니다. 오늘은 공그림이 없네요. 아, 오늘 함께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는 삶에 대해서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저희들이 잘 아는, 너무 사랑하는 빌립보서 사 장 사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 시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아멘. 이 시간 저희들 함께 어떻게 저희들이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에 대해서 함께 고민하며 주님의 은혜를 나눠보기 원합니다. 참 쉽지 않은 삶을 많이 사셨습니다. 여러 가지 인생의 굴곡도 있었고, 아, 특별히 이게 이민 오시면서 쉽지 않은 아, 이민 생활 가운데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일, 또한 지금같이 아, 팬데믹, 아, 지금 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전 세계가 힘들어하는 가운데 여러 가지로 어려움이 많으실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성경에서는 저희들에게 말을 합니다. 항상 기뻐하라고 말을 합니다. 그냥 기뻐하는 것도 아니고요, 항상 기뻐하라고 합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함께 고민하기 원합니다. 사도 바울은요, 저희들이 잘 아는 사도 바울은요, 은혜와 기쁨의 사도로 유명합니다. 은혜를 하나님 안에서, 주 안에서 은혜를 강조했을 뿐만 아니라 또, 아, 또한 기쁨을 또한 강조했습니다. 참으로 신기하게요, 그 원어적으로 봤을 때 은혜라는 단어와 기쁨이라는 단어가 그 원, 아, 어근이 비슷합니다. 기쁨은 카라라는 단어가 되고요, 은혜라는 것은 하리스라는 단어가 됩니다. 아주 근접하다는 겁니다. 근데 이 사도 바울은 은혜의 삶이야말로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할 수 있는 삶이다. 주 안에 은혜를 받았으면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 이제는 살게 되었다면은 주 안에서 당연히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라는 가르침을 여러 가지로, 여러 가지 각도에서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먼저는 주 안에서 기뻐하라고 사도 바울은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주 하나님과 연합한 삶에 대해서 많이 강조하고 있는데요.
주 하나님과 연합한 삶이라는 것은 이제는 우리 삶 가운데, 우리 주변 가운데 넘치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가 기뻐할 수 있다라고 말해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때까지는 저희들이 눈을 들어서 보니까 이 세상이 불평하고 힘들어하고 괴로워하고 그래서 여러 가지 일을 할 수밖에 없는, 주님 앞에 부끄러운 짓을 할 수밖에 없던 그런 시선으로밖에 살 수가 없었는데, 이젠 주님의 은혜를 저희들이 체험하고 나니까 주님의 은혜가 내 삶 가운데 보이게 되고 힘들고 어려웠던 그 순간순간 속에서도 주님의 놀라신 은혜를 발견하게 되니 주님께 연합한 그 삶 가운데서 기뻐하는 것이다 라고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이와 함께 이제는 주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나서 우리 가운데 이제 성령이 임하시고 나니까 성령의 열매 가운데 기쁨을 갈라디아서 오 장에서 또한 말하고 있습니다. 성령을 따라가는 삶에 대해서 사도, 아, 갈라디아서 오 장에서 말하고 있는데, 성령을 따라가는 삶 가운데서 무슨 일이 있다고 합니까? 이제는 내 안에서조차 기쁨이 뿜어진다는 것입니다. 내 주변에서 주님과 연합함으로 말미암아 기쁨이 있음을 발견할 뿐만 아니라 이제 성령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삶 가운데 터져 나오는 이 기쁨이 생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변 가운데 또 우리 안에서 기쁨이 있다라고 가르쳐주고 있고, 당연히 하나님 안에서 항상 기뻐하는 것이 맞다라고 사도 바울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은 로마서 오 장 삼 절에 보니까 환난 가운데 연단 속에서도 기뻐하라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제는 주님과 연합하는 그 삶, 주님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내 속에 없었던 기쁨이 열매, 기쁨의 열매를 맺게 되는 그 삶을 살 때에 이제 저희들이 연단의 세월 속에서도 우리는 이제 기뻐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연합함으로 말미암아 또 성령을 따라가는 삶으로 말미암아 우리 이제 모든 상황 가운데서도 기쁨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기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의 이 가르침들을 종합해 보면요, 기쁨이란 것은요, 믿음의 선택이라는 것입니다. 기쁨이란 것은 믿음의 선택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주님을 믿고 주님과 연합하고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고 또 성령님, 이 나를 이끄시는, 나를 주장하시는 성령님을 따라가다 보니, 내 믿음의 선택을 내리다 보니 내가 기쁨을 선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당연히 불평도 선택을 할 수 있겠지만 대신에 그 자리에 주님을 따라서 믿음을 가지고 내가 이제는 기쁨을 선택하겠다는 것입니다. 혹여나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특별히 집에서 계실 수밖에 없기 때문에 많이 여러 가지로 불편하고 힘들 수밖에 없던 그 상황 가운데서 불평이 계속 나오셨다면은 이제는 믿음의 선택을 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제 제가 한 가지 더 소개해드리기 원합니다.
내게 너무 힘들어서 기쁨이 전혀 나오지 않을 때, 그럴 때 너무 괴롭고 그런 순간에서도 어떻게 기뻐할 수 있을까? 그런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너무도 아름다운 말씀을 저희에게 남겨주셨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인데요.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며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아멘. 이 본문에 보면요, 예수님께 그 기쁨이 없었어요. 그 기쁨이라는 것은 예수님 밖에 기쁨이 있었어요. 근데 그것을 바라보셨다는 겁니다. 제가 이것을 좀 더 쉽게 설명해 드리기 원합니다. 어, 제가 우리 영어권에서는 이렇게 한번 설명을 했는데요. 티비를 보다 보면은요, 이렇게 많은 맛있는 음식 광고가 나옵니다. 음식 광고가 나오면요, 저희들이 먹어본 음식은요, 내가 좋아하는 음식이 딱 광고 나오면요, 입맛을 다시게 돼요. 그러고 나서는 내가 그것을 먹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 음식을 먹는 것 같은 맛을 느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죠? 내게 없는, 내가 아직 먹지 않은 음식인데도 내가 그 맛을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더 좋은 예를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할머니랑 많은 시간을 보내지 못했지만 할머니와 함께 있을 때 저를 먹여주신 할머니의 모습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여기도 저희 교회도 많은 할머니들이 계시는데요. 손자를 먹이실 때가 있으셨을 거예요. 저 할머니는 저희들에게 이렇게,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저한테 계속 먹으라고 하신 거죠. 우리 할머니 사랑들은 계속해서 더 먹으라, 먹으라, 먹으라. 근데 그러다 보면은 할머니 하나도 드시, 배부르게 먹다 보면요, 할머니 하나도 드시지 않는 것을 알기 때문에 아이들들이 대부분 이렇게 물어보면 할머니도, 할머니도 먹어요 그래요. 근데 할머니들이 대부분 하는 말이, 저에게도 하셨던 말씀이 난 배부르다, 난 배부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드시지 않았는데 할머니가 그 손자가 먹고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면서 당신께서 먹은 것 같은 그 기쁨과 충족과 만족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맛을 보지 못한다고 해서, 지금 내가 지금 기쁨을 체험하지 못한다고 해서 기쁨이 아예 끊어진 것이 아니에요. 나에게는 없지만 하나님 앞에 있는, 하나님께서 내가 연단 가운데 주님을 붙잡고 내가 연단 가운데 믿음을 씨름하며 내가 연단 가운데 기도와, 기도와 기, 믿음으로 승리해 나가는 나의 모습을 보시면서 장하다, 장하다, 장하다 말씀하시며 기뻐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거 보니까 내가 그 기쁨을 맛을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왜냐? 우리는 이미 주 안에서 기쁨을 맛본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내가 힘들고 괴롭지라도 다른 사람을 위해서 희생하고 그 다른 사람의 기쁨을 위해서 내가 수고했을 때 그 사람들이 기뻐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나는 나는 피폐하고 나는 힘들고 괴로울지라도 그 사람들이 기뻐하는 것을 보니까 내가 기쁨을 맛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할 수 있는 비결이라는 것이에요. 주 안에서 어떻게 저희들이 항상 기뻐할 수 있겠습니까? 먼저는 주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함으로 말미암아 주님과 연합하는 그 삶을 통해서 이제는 성령을 쫓아 살면서 성령께서 내 안에서 기쁨을, 기쁨의 열매를 맺게 해주심으로 말미암아 또한 그래서 내가 연단과 힘든 가운데서도 계속해서 기쁨을 맛봄으로 말미암아, 하지만 내가 너무도 힘들기 때문에 기쁨이 하나도 없을 때라도 주 안에서 주님을 바라보니, 주님의 그 기뻐하심을 바라보니 내가 기쁨을 맛볼 수 있게 되고, 내가 희생하는 그 상, 당사자들의 기뻐하는 것을 보니 내가 또한 그 기쁨을 내게는 없지만 그들의 기쁨이 또한 내 기쁨이 되는 그 놀라운 항상 기뻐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항상 기뻐하겠습니까? 믿음입니다. 믿음의 선택을 내림으로 말미암아 우리 늘 주 안에서 기뻐할 수 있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 가지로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이렇게 주 안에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말미암아 또한 이제는 내게 없을 수 있지만 주 안에 있는 기쁨을 바라보면서 늘 항상 주 안에서 기뻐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할렐루야.
허무한 시절 지날 때, 깊은 한숨 내쉴 때, 그런 풍경 보시며 탄식하는 분 있네. 고와 같이 너희를 버려두지 않으리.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하리라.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자매님들이
억눌린 자 갇힌 자 자유함이 없는 자 피난처가 되시는 성령님 계시네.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참 자유가 있다네. 진리의 영이신 성령이 오셨네.
다 함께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신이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신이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신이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신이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